반갑습니다. 이름부터 즐거운 니나노컴퍼니 대표 김건홍입니다. 일단 김천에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디데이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매우 영광이고요. 촌놈이 성공했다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큰 비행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 드론이 그렇게 좋지 않은 인상을 주고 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드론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다라고 하는, 그리고 드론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27년까지 30조 원으로 성장을 할 거야 라고 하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아직까지 우리 머리 위로 이렇게 드론이 날아다니면서 물건을 실어 나르고 있지는 못한 실정이죠. 왜 그런지를 이렇게 좀 들여다봤더니 드론이 느리고 짧은 거리만 비행을 하거나 무겁고 복잡하거나 아니면은 효율성이 낮거나 여러 가지 기존에 있는 거를 극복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조금 한 단계씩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직 비행, 수평 비행 모두 가능하고 단순하고 효율적이고 더 많은 화물을 싣고 더 멀리 더 빠르게 이런 만능의 기체가 있을 것이냐, 그런 것을 좀 제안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하는 솔루션은 이런 tail-sitter라고 하는 고중량의 비행체입니다. 길이가 6m 정도. 그러니까 제네시스가 하늘에 날아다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런 tail-sitter라고 하는 꼬리로 착지를 해서 수직으로 이륙을 해서 동체 전체를 틀어서 앞으로 빠르게 비행을 해 나갑니다. 이런 비행체를 통해서 저희가 뭔가 좀 혁신을 이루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 왜 니나노 컴퍼니냐? 일단 저희는 프로펠러부터 덕트, 형상까지 자체적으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저런 대형 기체를 설계를 하려고 하면은 기존의 상용 부품들이 사실은 없어요. 그러면 이러한 허들들을 어떻게 넘을 수 있느냐? 자체적으로 설계가 되고 개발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현재 김천에서는 저희가 드론을 마음껏 날릴 수가 있다라는 것. 가장 큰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은 기존의 경쟁사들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면은 사실은 아직까지는 조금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옆에 있는 팀들은 7년, 10년 동안 한 우물만 파온 업체들인데 저희는 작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단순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그리고 총 무게에서도 저희가 이런 scale-up이 가능한 그런 기체 하드웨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다가 쓸 수 있느냐? 물류 운송이 메인이기는 하지만 여기에 무엇이 탑재가 되느냐에 따라서 소방 방제, 감시 정찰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 저희는 100kg급으로 설계를 했지만 100kg급 당장 만들 수 있느냐? 사실 저희 자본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5kg급, 20kg급을 먼저 만들고 이것들에 대한 사업화를 진행을 한 다음에 100kg급으로 나가겠다라고 하는 게 현재의 전략이죠. 그래서 현재 지금 저희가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은 플랫폼화 시키는 것, 그리고 양산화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물류 운송 시장을 가겠지만 아직까지는 긴 호흡으로 가야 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 사이에 이 기체를 이용을 해서 먼저 수익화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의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김천에서는 디지털 물류 실증 지원 사업이라는 것을 통해서 물류 운송을 드론과 로봇을 이용을 해서 라스트 마일 실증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 부분에서 2.5억 원의 올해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대한통운과 부릉은 파트너사로 함께 협약을 맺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B2G를 통해서 일단 물류 인프라 구축 그리고 사업성을 검증을 하고 B2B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scale up을 할 거냐, 이런 물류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림은 좋은데 어떻게 커 나갈 거냐에 대해서 보면은 작은 드론들은 DJI나 JOUAV나 굉장히 잘하고 있고, 큰 드론들, 사람을 실어 나르는 곳은 에어버스나 현대자동차가 잘하고 있죠. 그 사이에 비어있는 빈틈을 일단은 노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드론 물류 운송 시스템 올해는 2.5억 원, 그리고 내년에는 4년 동안 290억 원을 김천에서 또 실증을 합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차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 국방벤처센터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PNP acceleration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로도 진출을 할 수 있는 연간 약 100억 원 규모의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cale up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물류 운송 시장에서 미들 마일에서 대량으로 물건을 운송을 함으로써 초기부터 생산자부터 소비자까지 실시간으로 연계를 할 수 있는 macro fulfillment 네트워크를 제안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런 기대 효과는 기존에 있는 그런 그 미드 마일 시장에 있는 업체들이 이런 재고 비용에 대한 부담을 경감을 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서 이제 또 저희 시스템을 도입을 하는 도입 비용 약 1,000억 원이 아마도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마켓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기체를 개발을 해서 내년도에 희망컨대 이 TIPS를 진행을 하기를 희망을 하고, 대형 기체 그리고 스마트 물류 운송까지 현재 연계가 되는 것을 milestone으로 잡고 있습니다. 저희는 항공과 선박 쪽에 엔지니어들이 기본적으로 주축이 되어서 팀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업 운영, 그 다음에 마케팅 쪽에 인력으로 구성이 되어서 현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김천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잘 알려져 있지는 않은 드론 씬에서는 그런 업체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2년, 3년이 지나면은 아마 저희가 드론 하면은 니나노컴퍼니, 드론 하면은 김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